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 강원에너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에너지 지금 현재가 22,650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플러스 지금 한 4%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지금 강원에너지를 좀 가져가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들 좀 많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빨간 화살표가 나오는 그 시기시기마다 상승력을 좀 단기간에 좀 보여줬고, 자, 이제는 준비해야 될 시기입니다. 자, 이전에 시장이 비이상적인 형태로 좀 돌아갔죠. 이제는 수급이 어디로 간다? 자, 2차 전지 쪽과 반도체 쪽으로 이제 집중이 자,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성 SDI가 이제 호주 실화와 이제 미국 현지와 이제 천연 흑연을, 자, 삼성 SDI 실화는 이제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증권투자위원회를 통해서 이제 공시를 했고, 자, 삼성 SDI 배터리를 이제 실화 음극재를 이제 탑재하는 실질적인 내년 7월까지 진행을 한다는 겁니다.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적합하다는 판단이 나오면은, 자, 2026년 또부터 1만 톤 규모의 이제 음극재를 공급을 한다는 구매 계약을 체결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일본의 대표적인 전자기기 업체 이제 파나소닉이 디스플레이 사업을 정리를 합니다. 자, 전기차의 배터리에 이제 집중을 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집중을 한다는 거는 2차 전지 시장이 먹을 게 많다. 자, 2차 전지에 진심을 걸고 가고 있다는 거죠. 자, 제일 빨리 실적과 모멘텀이 나올 거는 2차 전지입니다. 자, 그리고 AI, 그리고 반도체죠. 눌림목이 왔을 때 매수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급하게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올랐다고 해서 끝이 아니고 오늘 많이 빠졌다고 해서 자, 여기에서 들어가야 된다? 아니죠. 입증이 되고 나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2차 전지, 전기차의 성장과 함께 2차 전지는 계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 여기서 끝이느냐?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에 따르면 내일부터 해서 중국 첨단 기술 분야에서 미국 기업들이 투자에 대한 걸 제한한다는 겁니다. 자, 중국을 철저하게 견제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디가 가장 그 중심에 설 건, 자, 그러면서 반도체법, 그리고 중소한 통신장비법의 수출 규제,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우리나라 시장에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돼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현대차하고 삼성이 맞잡고 반도체에 이제 설계를 들어갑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부터가 자율주행 자동차에 이제 사활을 건다는 거예요. 이제 반도체가 손이 닿는 곳이 없다고 얘기하는데, 이번에 들어가는 이제 투자되는 금액 자체가 지금 현대차에서 5천만 달러, 자, 약 한 642억 원 정도가 됩니다. 10조 원 달러 가량에 이제 들어가는 건데 1200억 정도가 되는 거예요. 1200억 정도의 이제 투자가 들어가서 반도체, 자동차, 자율주행에 필요한 반도체를 직접 설계하겠다는 겁니다. 자, 2차 전지뿐만 아니라 지금 반도체 AI 시장까지 섭렵해서 간다는 거.
자, LG 에너지 솔루션에서도 이제는 P5 배터리와 함께 ESS, 자, ESS 에너지 저장 장치입니다. 예, 주요 원재료인 이제 수산화 리튬 가격이 뭐 내려가기 때문에 완제품도 이제 판가가 내려가기 때문에 수익성의 안정화 뭐 이런 것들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지만 제품의 경쟁력은 안정적인 공급망 확보예요. 그리고 전기차 ESS 중심으로 이제 성장세가 가기 때문에 P5는 이제 각형 배터리로 이제 매출 비중을 50%로 이제 상회하고 있다는 겁니다. ESS 에너지 밀도 안정 저장 장치 신제품을 출시하고 있고, 이제 차세대 제품인 이제 전고체 배터리마저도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속도를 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전고체 배터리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에너지 밀도가 높고 화재 위험 가능성이 굉장히 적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차세대 제품에 대해서 삼성 SDI도 이제 사활을 걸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2027년까지의 오는 시점, 자, 이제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LG 엔솔에서도 중국 공장 NCM 3원계에서 LFP 저가형 모델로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뭐 아직 그 EV라 그래서 지금 전기 자동차에 들어가는 배터리에 대한 건 시간은 좀 필요하겠지만 LG 엔솔에서는 LFP 쪽으로 기울겠다는 거예요. 지금 컨퍼런스 콜에서 지금 원통형 배터리 4680 배터리 있죠. 그걸 오창 생산에 셋업을 할 것이고, 중국 남경에다가 3원계 배터리 라인 리튬인 산철 배터리 LFP 배터리도 에너지 저장장치 ESS죠. ESS의 준비도 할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결국에는 LFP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출력면 그리고 성능 개선이 지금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효율까지 높여가지고 LFP 배터리 쪽으로 저가형 배터리로 일단은 보급을 하겠다는 거예요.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폐기물도 이제 폐기물 재활용 설치 의무가 면제되는 겁니다. 자, 이거는 거기에 대한 규제들이나 이런 것들을 없앤다는 얘기예요. 자, 전기차 배터리 선순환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촉진하는 기준을 개선한다. 이런 내용들인데 폐기물 재활용 시설 의무를 면제한다는 것 자체가 전기차 배터리를 활성화한다는 겁니다. 자, 보관량 기준일도 자, 한 달에서 6개월까지 늘려간다는 거예요. 이제 확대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폐배터리가 어떻게 방향성을 가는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릴 거예요. 자, 폐배터리 이제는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제 전기차가 시작이 된 게, 전기차가 활성화된 게 언제죠? 자, 13년도부터 전기차 판매율이 급증을 했습니다. 자, 이제 10년째가 되는 해예요. 자, 이제부터는 폐배터리의 활성화가 눈앞에 보이는 시점입니다. 자, 어떤 종목들을 집중해야 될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릴 거고, 자, 폐배터리가 왜 가야 되는지, 이제부터는 양극재에서 폐배터리로 수급이 들어오는지 여러분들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징적인 내연기관차 어디가 있죠? 자, 페라리, 람보르기니, 그리고 포르쉐가 있습니다. 자, 포르쉐 최대 4억 원 이상의 지금 투자를 해서 20기가와트시, 자, 20기가와트시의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인플레이션 감축법, 자, IRA 미국에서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다고 밝혔거든요. 그래서 미국 IRA 이 첨단 세 공제액을 지금 현재에서 생산 판매 그리고 배터리 셀 모듈에다가 킬로와트시당 지금 35달러 그리고 10달러를 제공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포르쉐가 미국의 20기가와트시 규모의 공장을 짓는다고 하면은 최소 자, 6조 원의 자, 가치를 가지고, 폭스바겐의 자회사 파워코라고 있습니다. 이 파워코가 지금 보조금만 하더라도 12조 4,900억 원의 보조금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파워코 경험을 살려가지고 이 포르쉐에서도 북미 시장에 이제 진출이 가능하다는 게 높다. 그러면은 포르쉐가 추가적으로 공장 건설 시동을 걸면은 LG 에너지 솔루션을 파트너사로 두고 LG 에너지 솔루션 포르쉐의 첫 모델인 지금 타이칸에다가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죠. 이게 타이칸이 지금 1회 충전으로 자, 400km 이상의 주행이 가능한 배터리를 납품한 바 있습니다. 꼭 리튬 관련 종목들 옥석 가려서 꼭 매수하십시오. 강원에너지뿐만 아니라 꼭 리튬 관련 종목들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강원이 솔루션이 코스모 신소재에다가 지금 180억의 2차전지 설비를 납품을 계약을 했다. 이런 내용들이 수주 계약이라든지 이런 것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착착착 지금 2차전지 정말 구성을 갖추고 앞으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강원에너지 주목을 해야 되냐면은 왜 해야 되냐 하면은 미국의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 세부 지침들 뭐 이런 것들이 강원 이 솔루션과 강원에너지를 크게 크게 잡고 올라갈 겁니다. 자, 이제부터 가공 그리고 정제 그리고 포장 리사이클링 지금부터 시작될 거다. 자, 2차전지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전부 다 아실 겁니다. 이 가공 그리고 정제 종목들 잠깐만 훑어본다 하더라도 엄청나게 강한 상승, 핫한 종목 강원에너지라는 거. 준비된 리튬 관련주 정말 시원하게 말씀드립니다. 강원에너지 다시 올 수 없는 저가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금방 그냥 조정받고 2연상 3연상 가고 그런 종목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진심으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2차전지 관련주 지금 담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수산화 리튬, 자, 수분을 쫙 빼서 그 공간에다 리튬을 더 채워넣는 2배 이상 더 효율과 출력 그리고 충전 속도까지 올린 무산화 리튬 올라갈 수밖에 없다. 코스타 총리 한국과 협력을 기대하고 지금 미래산업 협력을 통해서 발굴한 지속적으로 협의하자.
강원에너지 당분간 매수 기회를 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롭게 개설한 제가 카톡방에 여러분들 단가를 낮출 수 있고 보유자분들 앞으로 나올 재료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드릴 거예요. 자, 수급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외인 기관 세력들 들어오고 종목에 대해서 매수 하셔야 된다는 거 훨씬 수익률이 높습니다. 갑자기 급락할까봐 이런 말씀 주시는데 정보가 부족하다 보니까 투자에 대한 주체를 못 잡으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재료를 알고 이 재료가 지속 가능한 지속성을 가지고 있는 재료인지 아니면은 그 단발적으로 끝날 재료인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고 이 재료가 다 사실 확인이 다 된 팩트 체크를 한 내용들인지 아니면은 허무맹랑하게 앞으로 할 계획이다 이런 것들인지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저 김 부장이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릴 겁니다. 자, 위 상단에 있는 번호 있습니다. 010-7728-2936 번호로 강원에너지의 강원, 자, 강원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강원에너지 향후 발전 가능성, 그리고 대응법, 그리고 앞으로 나올 미공개 정보들 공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짚어드릴 거예요. 전혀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강원에너지 가장 큰 힘을 가지고 있고 이제 우리가 큰 틀에서 보면 추세는 계속적으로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렇게 리튬 관련 종목들이 조정이 거칠 때 잠깐 쉬어간다고 했을 때 우리가 단가를 낮추고 지금 매수 대기자분들 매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는 거, 이런 기회에 30% 50%짜리 단발성 종목 원하는 거 아니잖아요. 사실 한 번에 잡아서 중기주로 올라갈 종목들을 잡을 거고 2배, 3배 올라갈 강원에너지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면서 저 김 부장이 매수하지 않을 종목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진심을 담아서 그 대응 방법 매수와 매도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요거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문자 보내드릴 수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면서 저 김 부장과 같이 이 강원에너지의 향후 발전 수익 보는 거 같이 보시면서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강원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십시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개인 투자분들 제일 힘든 일 중에 하나가 우리가 주식하면서 힘든 게 뭐예요? 자, 매매에 대한 타이밍이죠. 사실 내가 산 종목 누가 다 내 계좌를 지켜보는 것 같고 뭐 내가 산 종목에서 손실을 보게 되면은 손절 절대 안 합니다. 자, 언젠간 오르겠지 하고 덮어두고 마는데, 자, 나중에 정말 3분의 1 토막, 반 토막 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 주식은 결국에는 철저하게 숫자 게임입니다. 자, 나는 정말 본전만 오면 팔게, 본전만 오면은 팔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런데 본전 오면 어떻게 하시나요?
안 팔죠. 자, 내가 지금까지 손해본 게 얼마인데, 자, 10%, 그래도 20%, 자, 수익은 그 정도는 봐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단기 차익 매물 나오면은 급락을 합니다. 그때 또 못 팔죠. 그때 팔걸, 그때 살걸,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자, 나중에 정말 깡통 찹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장중에 드려도 직장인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 이거 매매 따라하기 굉장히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을 딱 한 종목 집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있습니다. 010-8225-2936 번호로, 자, 숫자 1번 하나 보내주신 분들께 모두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로 확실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하루에 딱 한 종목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서 계좌 사이즈 크게 크게 불려 가십시오. 자, 여러분들 저가로 잡을 수 있는 타이밍 잡아드릴 거예요. 저점 매수 타이밍 잡아드릴 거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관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뭐 장황하게 차트라든지 재무제표, 뭐 시장 상황 이런 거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확신이 없고 그러다 보면은 기업 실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미흡하면은 보고서 레포트들이 부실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 종목으로 주식으로 돈을 벌어봤냐, 인간의 감성을 초월한 거예요. 자, 누구나 다 10% 수익 보면은 20% 수익 보고 싶고, 자, 20% 수익 보면은 자, 30% 그 이상 보고 싶은 게 사람 심리예요. 근데 이걸 중간에 끊는다는 거는 정말 쉽지 않아요. 개인 투자분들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종목이 뭔가요? 자, 삼성전자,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정말 많이 하죠. 근데 이 종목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안 좋다고 얘기하는 사람 없습니다. 뭐 경제 TV니 뭐 이렇게 나와갖고 좋다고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그러고 나서 마이너스 30%, 자, 이렇게 반토막 나버리면 정말 답답하죠. 그래서 제가 삼전 뭐 네이버 카카오 뭐 안 좋다는 얘기 절대 아닙니다. 그만큼 어떤 종목이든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매매 타이밍들이 정말 중요한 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구는 손실을 보고 누구는 수익을 봐요. 그 이유는 누구는 사지 말아야 될 자리에 그 가격에 들어갔다는 거고, 누구는 미리 사서 수익 구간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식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요? 기업 가치, 뭐 실적 이런 거 중요합니다. 성장성도 중요하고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일은 뭔가요? 자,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돈 벌려고 하는데 뭐 기업 실사, 뭐 보고서 이런 거 뭐 정말 알아듣지도 못하는 뭐 전문 용어 써가면은 10장 이상도 쓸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김 부장은 여러분들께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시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해야 되는지 요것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재료, 그 재료의 지속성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지속성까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자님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모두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 이 대응 전략과 무료로 보내드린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이 유튜브 채널 크게 크게 키우기 위해서 10만 구독자, 20만 구독자 만들고 100만 구독자 만들면은 저한테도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요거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 투자분들의 심리가 자, 이렇게 바닥권을 다지고 있다가 큰 상승 한번 나오면은 이 종목 괜찮겠다 하고 해가지고 관심을 갖게 되고 한 번 더 올라가면은 그때 매수 타이밍을 잡거든요. 이런 뉴스라든지 호재들 이런 거 터지면은 그때는 아, 지금이야 늦지 않았어 하고 매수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기서 또 가고 또 가면 좋겠지만 여기서 빠져버린 경우들이 있거든요. 자, 안정적으로 매매하기 위해서는 이 자리에 저점 매수를 해야 합니다. 그 저점 매수를 여러분들께 잡아드릴 거예요. 자, 요것만 딱 아시면 돼요. 뉴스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매도짜리예요. 매도하고 안정적으로 수익 챙기고 또 저점에 들어왔을 때 그때 매수 타이밍 다시 들어갈 겁니다. 내 주머니에 수익을 챙겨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연구원들이 기업 탐방 다니고 IR 들어가서 출시 예정 제품들, 뭐 내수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 체크하고 이런 거, 그리고 증자, 자, 공시까지 다 확인하는데 이걸 매일같이 한다는 건 개인 투자자분들 혼자서 할 수는 없잖아요. 시간적인 여유도 없으신 거고요. 세력들이 우리 순진한 개인 투자자분들의 심리를 굉장히 잘 이용합니다. 귀신같이 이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큰 금액 하실 필요 없습니다. 뭐 10만 원이건 20만 원이건 상관없습니다. 자, 100만 원이건 소액이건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께 크게 크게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복리로 불려드릴 겁니다. 구독자님들께 정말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들 보내드릴 거고, 저 김 부장이 매도 사인 드리면은, 자, 매도 사인 드리면 매도 그냥 주문 금액에 걸어 두십시오. 하루 종일 핸드폰 보시고 컴퓨터 보실 수 없기 때문에 매도 주문 걸어 두시라는 거예요. 자, 안정적으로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도록 저 김 부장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딱 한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할 테니까 언론에 이슈화돼 갖고 크게 크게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그렇게 알려드릴 겁니다. 거의 대부분 개인 투자분들이 뭐 찌라시라든지 카더라 통신 보고 매매하시는데, 김 부장은 찌라시라든지 카더라 이런 텔레그램 보고 매매하지 않습니다. A급 상장사 라인을 통해서 이 사실 확인을 다 한, 팩트 체크를 다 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를 카톡방과 문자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카톡방 초대가 가능하거든요. 자, 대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 이렇게 하이드로리튬 1197% 수익을 받습니다. 금양도 95%의 수익을 받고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실제 매매 나갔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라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허무맹랑하게 찌라시 카더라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 체결이라든지 개발, 뭐 M&A, 뭐 사실 체크, 팩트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께 안정적인 매매할 수 있도록 크게 크게 계좌 사이즈 불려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정규 시장이 9시잖아요. 9시에 알려드리면 직장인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업무를 시작하는데 이때는 사실 매수라든지 매도 걸어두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1시간 전 8시경에 여러분들께 문자하고 카톡으로 알려드릴 거고, 실제 매매했던 종목들 유튜브 보시면은 이지라고 35% 수익을 받습니다. 한 종목으로 안정적으로 15%, 20% 정도를 꾸준하게 복리로 불려가는 게 중요한 거고, 이런 저점 매수해서 고점 매도하는 이런 안정적인 어깨에 팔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매도 사인 드리면은 그대로 매도하시고, 나중에 저점 매수 분명히 기회 있으니까 매도 안 하고 이 종목 너무 좋다 생각해갖고 보유하고 가실 분들은 저한테 문자 안 보내셔도 됩니다. 자, 나중에 매도 안 하시고 괜히 물려가지고 나중에 욕하실 분 같은 경우에는 문자 안 주셔도 돼요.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만 생각할 겁니다. 저 김 부장이 매수하지 않을 종목은 여러분들께 절대 추천드리지 않아요. 저 김 부장이 여러분들께 드리는 정말 선물이에요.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셔야 되고, 딱 한 종목만 보내드릴 거예요. 하루에 엄선해서 확실하게 급등 나오는 종목을 딱 한 종목 보내드릴 거고, 구독과 좋아요를 인증을 해주시고요. 자, 이걸 누르시고 문자로 숫자 1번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010-8225-2936 번호로 자, 숫자 1번 하나 남겨주신 분들께 모두 100% 무료로 어떠한 비용도 받지 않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임지고 끝까지 수익 매도할 때까지 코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어떤 종목을 선택하냐 보다도 어떤 방식으로 투자하냐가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거예요. 오늘도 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김부장이었습니다.